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디젤 밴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1,099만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8년 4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은색 색상입니다. 은색 색상이고 뒤에 2열에 이렇게 쪽유리 되어 있고 뒤에 적재함은 유리밴으로 지금 꾸며져 있고요. 외관 상태 깨끗하게 지금 이렇게 잘 나와 있고 엔진룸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입니다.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하고요. CD 기능이 있고 내비게이션 상단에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CD 기능, 이렇게 앞좌석 시트 상태, 2열 시트 상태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달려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고요. 뒤에 적재함 상태입니다. 앞타이어, 뒷타이어 상태 양호하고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8년 4월달 최초 등록일이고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고요. 침수, 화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뒤에 트렁크 이렇게 단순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디젤 밴입니다. 판매가 1,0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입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